박보검 여자친구와 인성. 박보검은 연예계를 대표하는 인성을 가진 배우입니다. 동료 연예인들이나 팬들이나 박보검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것을 거의 보지 못했는데요. 박보검은 어렸을 때에 힘들게 자라왔다고 알려졌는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너무나 잘 자라주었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너무나 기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보검의 기사, 댓글 중에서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박보검 부모님에 대한 칭찬이니까 말이죠. 어려운 환경에서 잘 자랐고 잘 교육시켰다는 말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박보검 프로필. 박보검 나이는 1993년 6월 16일생입니다. 박보검 키는 182cm이며 박보검 소속사는 블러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박보검 학력은 명지대학교 영화 뮤지컬 학과이며 데뷔는 2011년 영화를 통하여 데뷔를 했지요. 박보검은 최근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우이며 CF 섭외 1순위일 정도로 이미지도 좋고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박보검을 만든 작품이라고 한다면 응답하라 1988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네요. 응팔을 통하여 엄청난 인기와 관심을 얻었으니 말이죠. 박보검 여자친구 이야기. 박보검은 뮤직뱅크를 레드벨벳 아이린과 함께 진행을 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이린과의 묘한 케미, 어울림으로 두 사람이 실제로 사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을 정도였지요. 그러나 박보검 열애나 스캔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박보검이 워낙 주위 사람들에게 잘하고 착한 인성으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박보검은 과거 여자친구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은 연애보다는 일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말과 같은 것 같습니다. 박보검은 이상형으로라고 언급을 했고 이연희와 이청아를 여배우 이상형으로 꼽았습니다. 박보검은 꽃보다 청춘을 통하여 가족에 대한 이야기로 눈물을 쏟은 적이 있습니다.
제작진이라는 질문에 박보검은 라고 답했지요. 라며 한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해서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박보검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을 보면 정말 인성이 바르고 잘 큰 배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보검에게 왜 안티가 없는지, 왜 광고 섭외 1순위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과 같은 자세로 대중들을 대하고 지금과 같은 인성으로 배우 생활을 계속해 나간다면 앞으로 박보검이 더욱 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박보검이 자신이 하고 싶은 연애도 많이 하고 좋은 작품으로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기를 기대해봅니다. 듭니다. 박보검의 기사, 댓글 중에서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박보검 부모님에 대한 칭찬이니까 말이죠. 어려운 환경에서 잘 자랐고 잘 교육시켰다는 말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박보검 프로필. 박보검 나이는 1993년 6월 16일생입니다. 박보검 키는 182cm이며 박보검 소속사는 블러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박보검 학력은 박보검 여자친구와 인성. 박보검은 연예계를 대표하는 인성을 가진 배우입니다. 동료 연예인들이나 팬들이나 박보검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것을 거의 보지 못했는데요. 박보검은 어렸을 때에 힘들게 자라왔다고 알려졌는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너무나 잘 자라주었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너무나 기특하다는 생각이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은 연애보다는 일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말과 같은 것 같습니다. 박보검은 이상형으로라고 언급을 했고 이연희와 이청아를 여배우 이상형으로 꼽았습니다. 박보검은 꽃보다 청춘을 통하여 가족에 대한 이야기로 눈물을 쏟은 적이 있습니다. 제작진이라는 질문에 박보검은 라고 답했지요. 라며 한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해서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명지대학교 영화 뮤지컬 학과이며 데뷔는 2011년 영화를 통하여 데뷔를 했지요.
박보검은 최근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우이며 CF 섭외 1순위일 정도로 이미지도 좋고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박보검을 만든 작품이라고 한다면 응답하라 1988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네요. 응팔을 통하여 엄청난 인기와 관심을 얻었으니 말이죠. 박보검 여자친구 이야기. 박보검은 뮤직뱅크를 레드벨벳 아이린과 함께 진행을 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이린과의 묘한 케미, 어울림으로 두 사람이 실제로 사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을 정도였지요. 그러나 박보검 열애나 스캔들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박보검이 워낙 주위 사람들에게 잘하고 착한 인성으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박보검은 과거 여자친구에 대해서